자, 연준 간부들의 잇따라 강경 발언이 시작됐습니다. 그랬더니 며칠 사이에 금리 선물 6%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어마어마한 연준의 간부들, 맨 첫 번째는 카시카리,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노동시장 너무 뜨겁다. 노동시장이 너무 뜨거워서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야야야야! 너희들 이미 다 알고 있잖아. 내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연준에서는 이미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달까지 다 상반기 다 끝났어. 스케줄 끝났다고요. 다 알고 있는데 괜히 또 썩스 한번 넣어줬다가 또 제롬 파월, 너 거짓말쟁이 저 말 듣지 마. 저거 저 뻥이야 뻥. 이러니까 갑자기 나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야. 제롬 파월 얘기 듣지 말고 내 얘기 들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금리 계속 간다. 원래 계속 가려고 그랬잖아. 근데 사람들이 0.75 네 번 올리다 갑자기 0.25로 바꾸니까 그게 안 올린 거니 얘들아? 그거 올린 거야. 아우 정말 지겨워 죽겠네 진짜. 그 얘기를 반복해서 내가 그냥 새벽에도 뭐라 그러나 들어보면 똑같은 얘기 또 하고 똑같은 얘기. 그 이야기가 계속 간다고 그 얘기 한 건데 지겨워. 좀 딴 사이클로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자, 이렇게 1월에 고용보고서 너무너무 강력하다. 그래서 연준은 금리를 계속 올린다. 이 얘기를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한 사람. 월러 연준. 아, 예, 발음이 또 혓바닥이 좀 짧아가지고 제가. 금리 예상보다 높아질 것이다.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도 인플레이션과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더 금리가 높아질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경고 약간 이렇게 풀어줘야죠. 괜히 다! 라고 확정을 지게 되면은 또 월가나 이런 데서 실망을 팍 하면서 또 와장창 이게 무너지게 되면은 경기 침체가 빨리 오죠. <laughs> 그러면은 미국도 아, 이게 잘못 얘기한 것 같아 이러면서. 자, 얼마 전에 아칸소에서 열린 한 농업 부분 컨퍼런스에서 1월 고용보고서가 지금 문제입니다. 18, 19 실업 수당을 받아가는데 이번 달에 19만만 신고를 해가지고 그리 물론 저번 달보다는 18만보다는 조금 수당이 높아졌다. 그렇다면은 예, 실업자가 많아야 되는데 이게 뭐야 지금 실업자가 갑자기 51만 7천 명. <laughs> 갑자기 생각했던 것보다 3배로 뛰었어. 그러니까 이게 심각하다는 거야. 그냥 고용을 많이 하고 그냥 막 사람 그냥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요. 1시간에 20불도 좋다. 20불도. 그 20불이면 얼마입니까 지금. 25,000원에서 7,000원인데 달러 올라가면 27,000원 조금 있으면 이제 3만 원 된다. 이 얘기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금리 때문에 이게 인상이 돼가지고 고용이 뭐 잡힌 척하고 뭐 내려가는 척하고 많이 둔화가 됐다 <laughs> 하는데 이 통계가 제가 볼 때는 구라방이다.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고요. 나빠지진 않았어요. 금리를 갖다가 자그만치 지금 4.75, 다음 달에 또 올라가죠. 0.25, 3, 5, 4, 5. 약장사 목소리가 갑자기 5%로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제 심각하게 <laughs> 뭔가가 많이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기는커녕 지금 분위기가 싸하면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자동차 중고값이 바닥을 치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우, 나 차 사놓고 오길 잘했지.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게 중고차 값이 지금 갑자기 15% 차값이 떨어졌다 이러면서 분위기 딱 잡으면서 인플레이션 둔화되면서 떨어지고 있다 이러더니 갑자기 이번 달에 결과가 나는데 중고값이 팍 하고 지금 뛰고 있습니다. 조금 아까 제 그 부동산 내 동생 친구랑 이야기를 끝냈는데요. 이게 렌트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갑자기 웃음이 자꾸 나. 죄송합니다. 그래서 렌트비가 자꾸 이게 올라가. 아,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자동차. 여러분 여러 번 말씀드렸죠. 기름값. 미국 애들이 제일 싫어해. 기름값 올라가는 거 제일 싫어해. 그거는 바이든 대통령께서 잘 뭐 이렇든 저렇든 잡아 돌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 잡아 돌린 것 중에 자동차를 운행을 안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왜? 이게 돈이 많이 드니까. 이게 미국 애들이 돈이 없어요. 먹는 거는 일단 먹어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게 잘 먹고, 예? 옷은 안 사도 잘 먹고 이렇게 좀 이렇게 다니고 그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외식도 좀 하고. 미국 애들 이거 못 참아요. 예? 아, 햄버거도 먹고 하면은 막 그래요. 나는 그 에그 프라이에다가 토스터에다가 베이컨 아니면 햄. 나는 햄, 소세지로 주세요. <laughs> 햄 말고 뭐 이래 하면서 먹다 보면은 넷이서 가면 150불. 아, 물가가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먹는 것만 이렇게 하고 차 타고 다니는 거는 이래저래 피해 다니면서 차 4대 굴리다가 미국은 차가 자식 2명 있으면 2대에다가 엄마 아빠 차까지 4대가 돌아갑니다. 제 말이 틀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자동차 기름값을 절약하는 것은 오직 한 대로 같이 다니고 이러면은 기름값도 덜 듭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관련된 일단 기름값은 이렇게 오르며 내리며 오르면 내리며 그렇지만 자리를 좀 잡았는데 중요한 차가 없으면 큰일 납니다. 특히 서부 쪽. 그렇기 때문에 차가 중고값이 오른다는 것은 중요한 인플레이션의 둔화에 찬물을 끼얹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갑자기 주택이 주인들이 화가 났어. 화가 났어. 나 올려! 그래서 한 4,000불 받던 렌트비를 갑자기 4,400불 아니면 난 싫어. No! 이렇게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주택과 자동차 중고값이 오르면 당연히 내가 사고자 하는 전기차 같은 새 차는 당연히 또 1년을 기다려야 되고 1년 기다리다가 내가 BMW 못 받았잖아. 전기차. 에?
그래가지고 한국 뭐 차를 뽑기는 했지만은 바로 뽑았죠. 기름차로. <laughs> 전기차는 없어. 그럼 피가 여전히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피가 지금 3년째 가는 거야. 3년째. 이게 지금 좋은 겁니까 지금? 예? 그래서 윌리엄스 연은 총재, 이 사람은 연준의 소위 연준 3위 정도 됩니다. 파월 다음 아까 두 번째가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총재, 그리고 이 뉴욕 연은 총재가 3위 정도 되는데 연준이 기준금리를 몇 년간 충분히 제약적인 수준으로 유지할 필요가 있다라고 또 한마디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윌리엄스 연은 뉴욕 총재, 또한 월러 연준 이사, 그리고 2위 연준의 2위급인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굉장히 중요한 세 사람의 이야기를, 부정적인 이야기를 또 드렸습니다. 왜 부정적인 얘기만 하냐? 어? 좋은 얘기를, 아니 좋은 얘기가 있질 않은데 어떻게 좋은 얘기를 구라방을 쳐서 얘기를 하냐고. 어? 당신이 그런 얘기가 있으면 나한테 좀 보내봐요. 이메일로 회사에다가. 아? 좋은 얘기를 해줄 테니까. 좋은 얘기가 있지가 않는데 어떻게 자꾸 날더러 억지로 거짓말을 하라는 거야. 부동산도 자꾸 빨리 사라. 지금 20억일 때 사라. 그래야 된다. 10억으로 떨어질 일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라는 건데 내가 왜 그런 구라를 쳐야 되냐고. 제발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마. 시끄러우니까. 좋은 얘기 할 게 있으면 당신이 나한테 뭘 보내봐. 그런 얘기가 하나라도 있다면 내가 좀 들어볼 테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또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핌코. 발음. 자, 미국 올해 하반기에 경기 침체 진입하리라 전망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1월에 신규 일자리가 50만 이상 생겨난 것은 계기로 미국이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살짝은 줄었지만은, 줄었다는 게 미 정부와 월가 서로 말이 좀 틀리죠. 좋았다. 바이든도 지금 뭐, 아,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그냥 일자리가 너무 많아졌다. 그 일자리가 무슨 일자리입니까? 예? 지금 구글, 아마존, 뭐 오늘은 디즈니랜드. 아우, 디즈니랜드 가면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겨울 노래구나. 아, 예, 가면은 띵띵띵 인형이 막 돌아가면서 어린 시절에, 아, 내가 그냥 20살, 그래. 그때 내가 미국에 23살에 왔구나. <laughs> 23살에 디즈니랜드 갔을 때, 아, 그때 참 좋았죠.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디즈니랜드도 이제 7,000명에서 8,000명 감원 잘라버린다고 하는데 무슨 일자리가 지금 늘었다는 겁니까? 그래서 자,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핌코, 이걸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말씀드리는데 거기서도 국내 자기네 미국 경기 침체 확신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바로 노동에 대한 문제를 살짝 비치면서, 그러나 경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25%에 불과할 수도 있다. 그것은 또 이렇게 골드만삭스에서 얘기한 겁니다. 골드만삭스 아주 서로 말들이 틀려. 예? 분석을 해보니까 예, 가능성이 높지 않다. 경기 침체 25% 불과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겁니다. 서로 그냥 어떤 말을 들어야 할지 우리는 주의 깊게 여러분들의 판단을 하시고요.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우, 나도 좀 빠져야지 그냥. 아우, 힘들어 죽겠네 진짜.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이분 매파 발언의 황제. 그런데 <laughs> 신문 기사는 월가의 황제의 경고. 인플레와 싸우면서 승리 선언 이르다. 제발 좀 디스플레이션, 디스인플레이션 얘기하지 말라고 제발 얘기를 하는 거일 수도 있고요. 바로 이분은 월가의 황제 제이미 다이먼 JP 모건 체이스 회장이 미국의 인플레이션과 전쟁에서 승리를 선언하기는 이르다. 기준금리가 5%를 넘을 수도 있다. 5% 넘잖아요. 다음 달 되면은 5% 넘는 거 맞잖아요. 그래서 8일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에서 끈질기게 인플레이션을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면서 미국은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 5%를 넘게 올릴 수 있고 꾸준하게 계속 동결해서 갈 것이라는 발언을 또 한 번 했습니다. 그래서 다이먼 이 같은 경고는 연준 고위 인사 매파 발언과 맞아 떨어져서요. 아까 얘기했던 세 분의 이야기와 이제 동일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